제주도에서 부동산 경매 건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삼, 사 년 전만 해도 지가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던 제주도 땅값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법원 경매정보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제주에 접수된 경매 사건은 총 천이백칠십일 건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 접수된 구백사십사 건에 비해 삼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올 들어 지난 구월까지 접수된 경매 사건이 지난해 전체 건수 천삼백이십 건에 육박합니다. 토지 전문가들은 급등했던 제주도 땅값에서 거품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까지 제주도 땅값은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전국 땅값은 이 점 팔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올해 전국에서 땅값이 떨어진 지역은 제주도가 유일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온 제주도 땅값이 사 년 만에 하락세로 돌아선 것입니다. 제주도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만 해도 연간 지가상승률이 칠에서 팔 퍼센트대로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일 위였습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도 오 퍼센트 안팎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오름세를 이어오던 제주도 땅값에 올해 이 분기부터 변화가 감지됐습니다. 올해 일 분기까지만 해도 지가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으나 이 분기 들어서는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겁니다. 토지 거래량도 줄었습니다. 올해 삼 분기까지 제주도에서 거래된 토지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줄었습니다. 토지 전문가들은 제주 신공항 등 지역 내 개발 사업 진행이 더딘 데다 제주도 부동산 시장이 고점에 다다랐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투자 수요가 위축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간 제주도 땅값이 급등한 주요 원인은 중국 투자자들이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가 상승으로 개발 사업이 활발하지 않은 데다 개발할 땅도 마땅치 않다 보니 투자자가 빠지며 거품이 제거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제주도는 토지뿐만 아니라 주택시장도 약세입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지난 시월 기준으로 제주도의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사백구십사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에 비해 이 퍼센트 떨어진 겁니다.